사랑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누립시다. 오늘 제목이 생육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게 제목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우리 교회 방향이 응답의 새로운 시작이다, 이렇게 표를 정했는데, 어, 전 수요일마다 어떤 성경을 말씀을 전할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말씀을 전하자, 여기 그런 감동이 왔어요. 왜냐, 모든 것의 시작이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그래서 응답의 새로운 시작이다. 시작이기 때문에 창세기는 모든 죄의 시작, 저주의 시작, 실패의 시작, 고난의 시작, 질병의 시작, 죽음의 시작이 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창세기 말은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있는데, 특히 전체가 창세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창조하셨다라는 말을 하셨기 때문에 창세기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특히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읽어보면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이 뭔가 하면, 우리가 잘 아는 나무는 땅에 뿌리를 박고 살아야만 되고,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야만 되고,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건 놓쳐버리고 첫날 뭐했다, 둘째 날 뭐했다 아무리 외우고 연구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런 뜻으로 기록되지 않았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만나냐, 음? 그걸 기록한 겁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틀리지 않습니다. 창조 이론하고 틀린 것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걸 초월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까, 어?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엉뚱한 것 붙잡고 열심히 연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전체 내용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인간은 꼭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인간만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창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물의 영장의 축복을 주셨다는 그 얘기입니다. 이건 놓치면 큰일 납니다. 그 얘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이냐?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물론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주님과 사귀고 실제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받고 하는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게 안 되어지면 그 다음번에 문제가 옵니다. 어, 내가 하나님 살아계셔서 기도응답하시는 비밀을 알았을 때 어떻게 됩니까? 기쁨이 넘치고 쉽게 말하면 살맛이 나는 겁니다. 살맛 나니까 그 뒤에 하는 일은 정상적인 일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는 체험을 못하는데, 기도응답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데, 신앙생활 맛이 안 나는데 그 뒤에 일을 가지고 몰아붙이면 그 사람에게는 유익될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에게도 유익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이 일이 아니고 우리가 중요합니다. 창세기 열자마자 뭐 일이라 그런 게 아니고, 왜냐, 이, 이 하나님은 첫째 날부터 빛을 만들고 뭐 하늘과 땅을 다 만들고 마지막 여섯째 날 모든 오늘 여기 읽은 말씀 그대로 땅의 짐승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모든 이 땅의 자연 만물을 다 만드시고 맨 마지막에 인간 만들었어요, 사람. 그러니까 사람은 딱 태어나자마자 하나님 만드신 그 모든 거 그냥 누리고 그 다음 날이 뭡니까? 안식일, 쉬어라, 이거 쉬어라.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열자마자 뭐 일해라 그게 아니고, 고기는 물에 헤엄치며 다니고 나무는 땅에 뿌리 내리고 살지만 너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평안을 누리며 안식을 누리며 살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파스칼이라는 그 철학자는 말했죠. 인간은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절대 행복이 없다 그랬습니다. 잘 봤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훌륭한 철학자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하나님 못 만나면 절대 행복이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때 행복합니다. 그래서 사업하는 분 계시면 사업처 안에, 직장 안에 기도실을 만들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책상에 앉아서 기도해도 되고, 방에 앉아서 기도도 되고, 기도해도 되고, 뭐 사람 만나서 기도해도 되고, 심지어는 식사하면서도 기도하면 되는데, 또 무슨 기도실을 만들어서 기도하느냐 말할 수 있지만 다릅니다. 우리 인간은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제한 받고 살아갑니다. <coughs> 그렇기 때문에 기도실을 만들어서 기도하는 것과 그냥 기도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교회당 와서 예배드리는 것과 집에 앉아서 뭐 방송으로 예배드리는 것 차이가 있어요. 인간은 별 수 없습니다. 제도 속에 들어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래야 되지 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중대한 문제가 나오거든 성경에 있는 대로 가능하면 무릎 꿇고 기도해 봐봐요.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시간 정해놓고 감사하며 기도해 봐요. 무릎 꿇고 하는 기도와 무릎 안 꿇고 하는 기도는 다릅니다. 우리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정말로 기도하면 응답 받습니다. 하나님의 그 비밀을 체험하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강조하는 게 이 기도의 기도. 창세기 일 장 내용은 아주 중요합니다. 원래 인간은 어떤 인간이냐? 하나님과 사귀도록 만들어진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 떠나버리면 올바른 인간이 안 되는 거예요. 바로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바로 하려고 해도 바로 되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들이 왜 실패하느냐? 우리보다 훨씬 훌륭한데 하나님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 인도나 아프리카, 방글라데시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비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원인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몰라서 그래요. 소련이 왜 그렇습니까? 백 년 전에 하나님 종교 이런 소리 하지 말라, 사람이 먹을 것 있어야 살지, 이렇게 시작한 것이 공산주의의 유물론 사상입니다. 어느 정도 그 사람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실패하느냐, 말도 못할 정도. 한 삼사십 년 전에 소련, 러시아 간 목사님이 말하는 걸 들었는데, 장사하는 사람이 물건이 없어갖고 빵 서너 개를 놓고 콜라 몇 병 갖다 놓고 장사한다고, 신발 장사는 신발 한 켤레 놓고를 그걸 가지고 하루 종일 서 있답니다. 사라고. 아니, 신발 하나 갖고 어떻게, 예? 장사를 합니까? 여러 개를 갖다 놔야 자기 발에 맞는 거 신는 거지. 우리나라처럼 신발 쌓아놓고 장사하는 게 아니랍니다. 그 정도로 망해버렸어요. 하나님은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속히 그 나라가 답을 얻어야 되는데 그 답을 알리는 걸 보고 전도 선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답을 모르는 이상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지금 많은 나라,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어려움에 몰려들고 빠져들어가는데 한마디로 이 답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답을 밝히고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과 사귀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고기는 물속에 살아야 행복합니다. 나무는 땅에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그 원리로 다 만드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라도 여러분이 주님 안으로 깊이 들어가면 모든 문제 해결됩니다. 확신 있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업하는 분들이 사업을 붙잡고 하나님 안에 깊이 들어가면 분명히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는 책을 들고 하나님 안에 깊이 들어가면 성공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움 붙잡고 주님 안으로 깊이 들어간다고 하면 분명히 성공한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강력히 강조하는 게 그겁니다. 여기 창조했다는 말은, 창조라는 말은 원어로 바라라는 말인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알 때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창조되어졌다 그 말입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런 뜻으로 만들어진 단어예요. 하나님이 달란트를 다 주셨는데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어마어마한 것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무한한 하나님과 사귀게 되면 무한한 은혜를 받게 되도록 인간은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오늘 본문에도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땅을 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님이 제일 처음 말씀하시는데 이게 우리 인간에게 주신 제일 첫 번째 축복입니다. 근데 인간이 이걸 다 잃어버렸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 보니까 마귀에게 다 빼앗겨버렸습니다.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보니까 땀을 흘려야 되고 땅도 저주받았어요. 우리 인간이 잃어버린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잃어버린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찬양, 그 다음에 이 땅 다스리는 축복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게 다 사단의 권세에 넘어가고 찬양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 지도자들은 우리 학생들, 청년들 잘 가르쳐야 되는 것이 마귀가 쓰는 가장 강한 무기가 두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는 노래, 노래 가지고 인간을 넘어뜨리고, 그 다음엔 세상 물질 가지고 인간을 조종하고 넘어뜨립니다. 불신자가 돈 많은 것에 대해서 너무 입을 크게 벌리고 볼 필요 없어요. 순간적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타락 이후에 온 역사입니다. 그래서 주의해서 주의해야 되고 잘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지금도 불신자들 노래 가지고 타락시킵니다. 이 타락한 천사 마귀가 찬양을 담당하던 천사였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노래 가지고 모든 사람 타락시키는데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또 물질 가지고 묘하게 사람을 넘어뜨립니다. 모든 다스리는 권한을 우리에게 다 뺏겨버렸으며 마귀에게 빼앗겨 버렸습니다. 타락하는 바람에 인간은 영원히 사단에게 잡히게 되었습니다. 해방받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마음에 불안합니다. 에베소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 벌받을 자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생활의 본질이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사단의 권세에 눌려 있어서 미신 지키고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불신자들 다 죽게 되었어요. 육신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육신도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복음 전하지 않으면 안 될 뿐만 아니라 이 원리를 빨리 알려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미래가 영원한 암흑이에요. 영원한 멸망. 교회사를 자세히 보십시오. 잘 되는 나라들, 경제를 장악했던 나라들이 한 나라도 예외 없이 역사가 지나가면 다 망해버렸어요. 그냥 망한 게 아닙니다. 중대한 오점을 남기고 망했습니다. 언제든지 그랬어요. 빨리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 회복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 쉬운 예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없이 어마어마하게 발전되었던 로마 제국이 어떻게 망했습니까? 자기들끼리 물고 늘어져서 로마 왕궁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절반은 다 독살당해 죽었어요. 이 가족들이 싸우는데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막 죽이는 역사로 망해버렸습니다. 저 폼페이가 어떻게 망했습니까? 잘 살고 있는데 화산 폭발해서 뭐 즉시 다 덮여 다 죽었어요. 잉카라든가 마야 문명, 이집트, 바벨론 다 심각한 문제를 남기고 갔습니다. 하나님 손에 있지 아니하면 물질 가진 자 결론이다 그랬습니다. 인간이 넘어지고부터 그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머리는 뱀의 머리를 말하는 거고, 발꿈치란 말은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를 고난을 말하죠. 여자의 후손이 이 뱀의 머리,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이라 이 말입니다. 모든 구약 백성들, 구약 시대는 이거 믿고 구원받았어요. 지금도 믿고 구원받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 그 다음에 달란트 회복, 물질과 세상 다스리는 회복 누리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저는 힘이 없을 때 이 성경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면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회복되는 축복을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회복됩니다. 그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양의 피 예수님 붙잡고 사단의 권세를 깨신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회복되는 이 축복을 누립니다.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답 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님은 즉각 응답 주십니다. 즉각 회복돼요. 우리 인간이 회복됐을 때 어마어마한 축복 누리게 되는 겁니다. 어떤 과학자가 죽은 시체 가지고 전부 화장해서 뼈를 갈고 원료를 빼보니까 한 사천칠백 원어치 나왔답니다. 뭐 인도 나오고 칼슘도 나오고 짜장면 한 그릇 값도 안 됩니다. 인간이 죽어버리면 그래요. 장례식 치르는데 묘지 살래도 돈 들고 엄청 돈 많이 들어요. 화장터 가도 돈 들고. 근데 인간이 살아있으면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보통 이빨 한 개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주고 응? 갈아도 그렇게 갈아 돈이 들어갑니다. 얼마나 비싼지 머리카락이 전부 일반 사람들 한 십오만 개랍니다. 머리카락 한 개 뭡니까? 심는데 한 개당 한 돈 십만 원, 그러면 십오만 개 심으려면 얼마나 비쌉니까? 그러니까 다 대머리로 사는 거예요, 그냥. 우리 몸의 심장인데 심장이 한 개가 이천만 원, 양쪽 두 개니까 사천만 원, 눈알 한 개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눈알 두 개가 있다. 이천만 원, 삼천만 원입니다. 사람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계산해 봐봐요. 엄청납니다. 근데 죽으면은 돈으로 따지면 한 사천칠백 원 정도. 인간은 살아있을 때 가치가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알 때 어마어마한 가치의 사람으로 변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회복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불러서 뭐라고 말합니까? 에스겔아, 저 뼈를 봐라. 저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아십니다. 네가 저 뼈들에게 대언해라. 뼈들을 살려라 그랬어요. 뼈들이 살아서 붙였는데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생기를 불어넣어라. 저들을 살려라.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했습니다. 자, 무엇으로 회복됩니까? 하나님이 에스겔을 불러서 뭘 보여줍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봤어요. 뼈들을 보여준 건 비전을 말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능력 다 회복되었습니다. 성경 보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결과적으로 세상도 다스리고 정복했습니다. 현실적으로도 늘 그래요. 오늘 말씀의 요지고 결론입니다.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 물질도 다스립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 가진 물질도 언제든지 다른 사람에게 손해 줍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가진 권력, 그 사람의 고통과 실패를 줍니다. 분명한 답이 나왔잖아요. 우리나라 뭐 정치인들, 대통령들, 전두환, 노태우 뭐 다 그렇죠. 노무현 자살해 죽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회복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너는 번성하고 생육하고 다스리라 축복을 사단에게 다 뺏겼는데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찾게 되었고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꿈을 우리가 소유해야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 바라보라 그랬어요. 이유는 그가 보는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진 믿음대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채우시기 위해서 꿈을 주십니다. 우리 믿음으로 소유하고 누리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꿈이 필요해요. 그냥 막연한 꿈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꿈. 기도하다가 어느 사람이 성공하느냐? 하나님이 주신 계획 발견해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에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획 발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신앙에 힘이 없어요. 흔들흔들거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계획을 빨리 발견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기도하는 사람의 첫 번째 응답입니다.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에요. 우리를 어렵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청년들, 학생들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계획을 빨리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빨리 발견하도록 우리 학생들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가 할 일입니다. 교회가 하나님 주신 계획을 빨리 발견해야 됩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기도해서 하나님의 계획 발견하고 능력 받아 누려야 됩니다. 인천 지역에 많은 그 주요 기관들, 관공서가 백 개가 넘어요. 대학교도 몇십 개, 열 몇 개 됩니다. 중고등학교 뭐 백 몇 개 되고, 초등학교도 백 개 가까이 되고, 공단들 또 아파트는 얼마나 많이 들어섰습니까? 잘 바라봐야 됩니다. 인천 지금 시민이 삼백오십만 명 넘어요. 이들을 복음하려면 삼만 개 다락방, 삼만 군데 말씀운동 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소원. 우리는 일하는데 어느 정도 큰 축복이 있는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진짜 구원 못 받은 한 영혼을 여러분이 가서 살려서 그 사람 하늘나라 이름 기록되고 신앙 제대로 성장하도록 만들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 뒤에 축복 따지고 보면, 그리고 전도하는 사람 일평생 한 명 음? 될까 말까입니다. 별로 없어요. 하나님 말씀은 농담이 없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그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냐. 어? 여러분, 우리 학생들, 청년들, 성도님들은 뭘 발견해야 되냐? 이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발견해야 됩니다. 자, 요셉이 하나님 주시는 꿈을 발견했기 때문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 꿈이 없으면 흔들립니다. 하나님 주신 계획을 발견하지 못하면 흔들립니다. 하나님 주신 계획 발견 못하면 꿈뻑꿈뻑거리고 졸아요. 뭐 때문에 사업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무슨 이유 때문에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에스겔에게 뼈를 봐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그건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뼈들에게 대언해라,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라 이 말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 있는 말씀을 전할 때 막 살아납니다. 여러분 영혼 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 살아나게 됩니다. 제일 심각한 문제가 이 말씀이 안 들어오면 큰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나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영과 혼과 심령 골수를 쪼개며, 여러분 영혼이 병들어서 있으면 안 됩니다. 말씀 받을 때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음의 병, 육신의 중대한 불치병, 하나님 말씀 들어가서 치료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대로 역사하십니다. 자, 말씀을 대언하라 하실 때 대언하자마자 뼈, 뼈들이 살아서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게 영적인 일입니다. 우리 말씀을 대언해야 됩니다. 그러면 살아날 수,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뼈들이 다 붙었는데 움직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뭘 불어넣어라? 생기를 불어넣어라. 이 생기는 성령을 말합니다. 우리가 말씀 전하면 불신자들이 살아납니다. 생기를 불어넣어라. 성령의 역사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 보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이를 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걸음을 걸어가도 발걸음을 인도하시니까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우리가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안 되는 게 없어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기도하면 됩니다. 진짜 믿고 기도하면 됩니다. 깜짝 놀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큽니까? 주님께 십자가 못 박혀서 어마어마한 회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뭘 회복시키느냐? 주님께 돌아가는 길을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가정, 사업, 직장 주님께로 가져가시기 바라고, 학생들은 공부하는 학업을 주님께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답답한 일이 있거든 엎드려 보세요. 전능하신 주님, 응? 시간 정해놓고 기도해봐요. 며칠 안에 답이 나올 겁니다. 분명합니다. 금방 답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바라볼 때 안 될 일이 없어요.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주님 안에 왔을 때 안 되는 것이 없어요. 회복시켰다 이 말입니다. 이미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회복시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 주시는 꿈을 소유해야 됩니다. 어, 많은 신자들이 꿈도 없고 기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다 빼앗깁니다. 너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신자의 힘입니다. 인터넷 삼, 삼만 군데 다락방 말씀운동 펴서 뼈다귀처럼 다 죽어 말라진 이들을 살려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비밀스럽게 주님 안으로 가져 들어가, 갖고 들어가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분명히 응답받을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 믿고 내가 무릎 꿇고 기도했는데 안 되었다 그러면 성경 폐기 처분해야 될 겁니다. 그게 아니죠. 기도하면 분명히 응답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주신 꿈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깨닫고 태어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새 힘을 얻게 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이루는 참 이 땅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한 주간 기도의 비밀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붙잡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날마다 승리하며 참 믿는 감격을 불신자들에게 증거하는 놀라운 삶을 주실 줄 확신합니다. 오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